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그 주말인데요. 편안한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도 불구하고 일본 증시, 미국 증시, 해외 증시들이 정말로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일본 증시가 엄청 폭등했죠. 미국 증시도 물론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도 저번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그 시가총액 종목들이 차트가 우상향하고 있는 그 모양새가 그런 대로 양호하기 때문에 개별 종목적으로 우리가 빵빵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장이 계속해서 연출되겠다. 이런 말은 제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요. 주식 투자는 투자의 비중이 중요하고 매매는 거래량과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투자의 비중, 돈의 돈질이죠. 매매는 거래량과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 그 주식, 우리나라 국내 시장 얘기를 좀 하자면, 국내 증시의 그 돈의 흐름은 지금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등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확실한 주도주는 없는데 나머지 지수가 올라가는 반도체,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잘 대처를 해야 되겠고, 제가 오늘 우리 대방들에 꼭 강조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지금은 시장이 조금 변화가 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저번에 에코프로 대표가 구속됐죠. 부정행위를, 매매 부정행위를 한다고 하다가. 그런데 지금 금감원과 검찰에서 감시망이 한층 강화되어 가지고 그 개별 종목적으로 이렇게 그 세력들을 면밀히 주도 면밀하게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움츠러들어. 그러니까 둥치가 조금 큰 종목들이 요새 좀 솟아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다. 그걸 꼭 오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검찰이나 금감원에서 상당히 조사가 강화된다. 이러니까 개별 종목적으로 그런 그 세력 매매가 조금 움츠러드는 경향이 있다. 요것은 여러분들에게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저는 그런 얘기를 오늘 꼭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하나의 중요한 얘기인데요. 우리가 매매에 있어서 제가 어떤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이런 게 있어요. 이 지금 이 금양이라고 하는 차트인데요. 이 금양이 올라갈 때 보면 이날부터 올라갔죠. 2022년도 7월 달부터 이 금양이 올라갔는데 이때 5,900만 주가 거래됐어요. 5,900만 주. 5,900만 주가 거래되고 그것보다도 아주 적은 거래량으로 위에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5,900만 주가 거래되고 주가가 그 밑으로 21선 밑으로 떨어져서 그냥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게 우회로 솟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그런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대박이라 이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들이 이 뒤에 흐름을 보세요. 요렇게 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여기서 엄청나게 올라버리잖아요. 막 그냥 뭐 폭등해버렸어요, 지금. 이렇게. 그래서 저는 여기에 그 분위기를 보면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렇게 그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올릴 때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그 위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쭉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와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이 HLB입니다. HLB. 이 HLB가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시라고. 여기서 보시면 이 종목이, 자, 여기서 상한가를 4방, 5방 정도 치고 빵빵빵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었어요. 거래량이 팍 죽고 요렇게 딱 있었죠. HLB 이노베이션이. 근데 여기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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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치고 또 여기서 한 더블이 거의 올라가 버렸어요. 주가가 더블이. 근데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 옆으로 쭉 쓰고 있어요. 또. 자, 이 HLB 이노베이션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제가 이 추천하는 종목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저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 대박님들에게 강력 추천을 합니다. 말하자면 이 저스템이라는 종목은 이게 주봉인데요. 이게 주봉이죠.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솟았어요. 근데 그것보다 적은 거래량으로 위에서 지금 놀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스템 이 종목 또한 강력 추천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거 다음 주부터 꼭 한번 보시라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스템. 이 저스템 종목은 반도체 섹터이죠. 반도체 섹터. 그래서 반도체 섹터에서 저스템을 유심히 한번 봐주시라. 저는 한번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동사는 반도체 습도 제어 업체로서 국내의 주요 반도체 업체들에게 납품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신주인데 이 쭉 눈여겨봐야 돼요. 이 저스템. 지금 19,360원인데 저는 이 주식이 한번 튈 듯 그렇게 보입니다. 저스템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coughs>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냐, 하려고 하냐면, 단연간 제가 매매를 하다 보면 상한가를 가거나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몇 가지 내용을 갖다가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 증시가 전날 500포인트 가깝게 폭락을 했어요. 그러면 다음날 국내 증시가 그렇게 폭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초가가 5% 이상 갭상승하는 종목들, 요거 잘 봐야 돼요. 500% 이상 전날 박살났는데 미국 증시가, 우리나라 증시는 아침에 으시시한데 5% 이상 갭상승한 종목들, 근데 거기에서 시간 위에서 10% 상한가 된 종목이나 전날 상한가 된 종목들 빼고 아무 이유가 없는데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아침에 5% 이상 갭상승하는 종목, 그 다음에 전날 시간 위에서 대량 거래와 함께 한 4, 5% 정도 급락을 했어요. 그런데 아침에 시초가가 3%에서 5% 갭상승하는 종목, 요거 이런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 겁니다. 두 번째까지 얘기했어요. 세 번째는 전날 시간 위에서 말하자면 상한가를 갔는데 다음날 시초가에서 15% 이상 떠가지고 갭상승을 딱 했는데 밀리지 않고 우회로 가가지고 11시까지 우회에서 대롱대롱 노르면 그 주식은 상한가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여러분들 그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중요한 팁인데요. 로봇주에서 이제 예를 들어 보자면 11시 이전까지 그 로봇 종목에서 상한가가 하나 딱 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면 2등, 3등주를 매매해도 돼요. 그런데 한 11시 반이나 12시까지 상한가가 안 나오고 25%까지만 나왔다면 오후에는 거의 다가 거꾸로지는 확률이 많아요. 그게 고점이 돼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2등, 3등주들을 매매를 하는 것을 자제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5분봉으로 보면은 거래가, 여기 보세요. 딥노이드. 이 거래가 제일로 많이 터졌죠? 여기서. 자, 거래가 5분봉으로 보셔야 해요. 5분봉. 자, 5분봉으로 보시면 거래가 빵 터졌어요. 거래가 이날. 예? 어저께 보면은 제가 이건 팁으로 드리는 거예요. 딥노이드에서 보면은 거래가 빵 터졌을 때 제일로 고점. 그 다음에 한국정보통신 요거 제일로 거래가 터졌을 때 고점. 그 다음에 KEC 요거 거래가 제일로 터졌을 때 고점. 에이텍 모빌리티 거래가 제일로 터졌을 때 고점. 하이크코리아 제일로 거래가 터졌을 때 고점. 그 다음에 대유플러스 제일로 거래가 터졌을 때 고점. 그 다음에 탑머티리얼 제일로 거래가 털었을 때 고점. 이 보세요. 고점이죠. 그 다음에 퍼스텍 제일로 거래가 털었을 때 고점. 모헨즈 제일로 거래가 털었을 때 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12시쯤에서 1시나 12시쯤에서 거래가 빵 솟아가지고 올라가는 것들은 거의 다가 주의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거래가 빵 터지고 그냥 거래 없이 죽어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거래가 제일로 5분봉으로 봐서 그날 거래가 제일로 많이 터지는 종목 그 분봉 차트에서 보면은 그날이 꼭대기다. 예, 그것을 제가 말씀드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꼭 참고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그 매매 팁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매매할 때 꼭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이 대방님들 항상 매매하는데 제가 팁을 드리는데 오늘은 그 5분봉 차트에서 거래가 터지면 꼭대기더라 그날. 근데 10시 이전에 제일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아침에 막 엄청 사러 들어오니까 그 세력들이 그날 휙 팔아버리고 오후에 쭉 빼버리는 경향이 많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하고 <coughs> 제가 그 말씀을 꼭 새겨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임원들이 이거 TCC 스틸 같은 거 이거 지금 이거 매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요 고점에서 임원들이 매도한 종목들은 이거 못 올라가요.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서 고점 뚫고 못 올라가니까 주의해야 돼요. 그러니까 임원들이 공시 나오는 거 있죠? 막 대량 뭐 이거 팔아버리는 거, 그것들은 안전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거 잘 참고하시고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저번 종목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클라우드를 한번 보겠어요. 이 클라우드에어. 클라우드에어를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저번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클라우드 에어가 결론적으로는 이 지금 30분 단일가가 끝났어요. 끝났는데, 아주 양호하게 끝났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금양에서도 그렇고 이 거래가 이렇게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위에서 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것을 어느 정도 이 세력들이 잡았다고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 걸 잘 생각이 들면서 이건 마지노선을 아마 한 2200원 정도, 1270원 정도로 보고 50원, 70원으로 보고 매매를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클라우드에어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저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양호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요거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NPC는 제가 이제 주봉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20주선을 넘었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 재료가 이것도 있어요. 폐배터리. 그래서 이날 움직거렸는데 거래량이 부쩍 서더라고. 이날 한 4%까지는 올라갔네요. 이날 좀 매도하신 분들 있으면은 뭐, 근데 좀 약간 좀 거래량이 시원찮아요. 그래서 일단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것들은 한번 묻어둘 만하다 해서 제가 추천한 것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디알텍도 잘 가고 있습니다. 경창산업 이것도 잘 가고 있죠. 제가 추천드린 종목입니다만은 백광산업 이것도 잘 가, 이 백광산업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그 매매 이제 말하자면 제가 추천을 드려서 수익이 났으니까 야, 신규 매수는 여기서 좀 자제하고 보유자들 잘 보시고 매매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제 사실은 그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어제 금요일 날 장인데 우리 대화클럽에서 코스모 신소재를 매매했는데요. 코스모 신소재는 우리 그 단기 매매 방에서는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요, 수급을 보면은 엄청나게 들어오더라고. 외국인이 한 달 내내 사더라고요. 한 달 내내. 그래서 제가 이 코스모 신소재를 지금 매매를 한번 해봤는데, 이게 고점을 뚫고 딱 올라서잖아요. 고개를 쳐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은 이제 이 봉 중간에 오면 무조건 매수해서 들고 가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은 이런 건 무시해버려야 돼요. 이 가격 밑으로는 잘 안 떨어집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지금 2개월 이상 이렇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주식이 새로운 가격 형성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밑에를 보지 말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가격이 형성된다 해서 세력이 강하게 몰아붙이는 종목입니다. 즉 외국인이 보니까 대단하더라고, 이 종목. 기관도 이제 따라 사더라고. 연기금도 막 사고. 그러니까 코스모 신소재 이거 내용이 2차전지 요거하고 에코프로만 보면 되잖아요. 2차전지는 요거하고 에코프로만 보면 코스모 신소재가 지금 대장격으로 또 떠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잘 보시고, 큐렉소도 저희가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 큐렉소는 여기서 이렇게 거래가 터지길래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거래가 터질 때 그것보다 거래가 적으면 죽어요. 윗꼬리달을 걸어 터지면 그냥 끝입니다. 그러니까 큐렉소도 여기서 매도해버리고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 잡아서 그날 끝내버리는 종목들이 좀 들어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대박클럽의 그 단기 매매방입니다. 단기. 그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고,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laughs> 농담은 아닙니다만은, 뭐 농담으로 농담이죠. 단기 매매로서 제가 정말 나름대로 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제가 그 단기 매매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려드린 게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많이 봤더라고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그게 한 3, 40분, 1시간 정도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었는데, 그 1시간 정도 그 단기 매매한 방법을 제가 이제, 그 영상을 한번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한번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단기 매매에서 정말 궁금점이 있다면 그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드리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꾸며드리는 게 있어요. 그걸 보시면 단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세심하게 아주 써놨어요.
근데 종목별로 case by case로 약간 다릅니다. 단기 매매가 딱 유형이 딱 있는 게 아니에요. 단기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의 어떤 비중 조절과 타이밍이죠. 거래량, 타이밍, 비중 조절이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가장 제가 강조한 얘기가 그 체결 강도, 그 다음에 속도, 올라가는 각도, 그 다음에 계단식이냐 급상승이냐 뭐 이런 게 종목에 따라서 상당히 다릅니다. 이게 그 단기 매매하는 것은 그 종목마다 습성이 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2차전지는 2차전지 나름대로 습성이 있고, 로봇주는 로봇주 나름대로, 반도체는 반도체 나름대로 종목마다 습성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매매를 해봐서 몸에 터득을 해야 돼요. 그래야 단기 매매에서 실패할 확률이 적습니다. 정말로 단기 매매는 어려운 거예요. 아침에 어느 종목이 올라갈 줄 알고 매매를 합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한번 꼭 그 시간 나시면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그 멤버십 회원님들 쭉 제가 영상을 꾸며드린 게 있거든요. 그러고요. <coughs> 정말 그 단기 매매하는 것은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도 보고 또 보고 계속해서 몇 번 자기 걸로 완전히 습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은 종목마다 case by case로 약간씩 다르더라. 성질이, 사람도 성질이 달라듣기 주식도 성질이 달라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 보면은 5분봉 차트를 보시면 그렇잖아요. 11시 이전에 가장 거래량이 터지면서 죽어버려요. 퍼스텍, 탑머티리얼 죽어버리죠. 대우플러스 죽어버리죠. 하이코코리아 죽어버리죠. 에이텍 모빌리티 죽어버리죠. 11시 이전에 다 끝나버린 상황이 한 80%가 다 11시 이전에 상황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하는 것은 한번 그것을 많이 참고하고, 갑작스럽게 아까 올라가는 거 있죠. 이 모헨즈 같이. 모헨즈 여기 올라갔잖아요. 여기 11시인가? 11시 반에 올라갔네. 이런 건 죽음이에요, 죽음. 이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파는 거지, 여기서 들어가면 거의 못 먹어요. 손절을 해야 됩니다. 이거. 자, 그렇게 하기로 하고요.
계단식.
계단식이 아주 정확하다. 이게 계단식이. 계단식이 아닌 그 단기 매매는 여러분들이 해서 실패할 확률이 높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런 정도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할 종목이 나노팀을 제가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노팀. 이 나노팀은요, 이게 반도체 종목인데, 저기 전기차 배터리 열관리 소재 전문 기업이에요. 이게 동사는 기기장비 섹터로서 열관리 소재 제품, 배터리팩 등 그 뭐 핵심 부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전기차, 그 전기차에 말하자면 배터리팩 만드는 회사예요. 그런데 동사가 내가 이 주목하는 것은 화재를 방지하기 위해서 국내 최초로 방열 소재 개발을 해가지고 현대차를 비롯한 글로벌 완성차 회사에게 납품을 한다. 요게 하나의 큰 줄거리입니다. 그러니까 나노팀이 요새 배터리가 불이 많이 나니까 그 방열 소재를 넣어가지고 그걸 한다 해서 이게 주목을 하는 것이 나노팀이에요. 그리고 아까 저스템 말씀드렸죠. 저스템은 반도체, 나노팀은 배터리 팩. 그 다음에 DIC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이 DIC도 현대차 테슬라의 전기차 감속기 구동모터, 로봇 감속기 같이 공급할 수 있는 전기차 부품 중에서 1순위입니다. 이게 DIC. 현대차의 로봇 감속기, 폐배터리 사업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이 말하자면 테슬라, 폭스바겐, GM, 현대차에 모두 공급을 하고 있는 이 DIC 기업이죠. 그래서 호재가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거래량 실려놓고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폼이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또 정배열 초입이고 정배열이고. 그래서 DIC 요거 잘 봐요. 이거 그렇게 물량이 많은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나노팀. 나노팀은 여기서 요렇게 지금 그 뭡니까? 요 W자 모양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자리를 잘 잡았어요. 요거 딱 이중바닥 치고 고개를 쳐들었습니다. 알았죠? 근데 저스템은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것은 주봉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서 거래가 엄청나게 실렸는데 적은 거래량으로 위에서 지금 이게 올라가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예, 여기 HLB이노베이션 여기서 봤죠? 이렇게 올라갔는데 적은 거래량으로 안 떨어지고 대롱대롱. 이게 무서운 거라니까. 여기서 보세요, 이게. 어? 여기 보세요. 이렇게 대량 거래가 실었는데 적은 거래량으로 안 떨어지면 이것이 올라가더라. 이렇게. 여기서 따블 나버렸어요.
그래서 저스템도 지금 여러분들 이게 우습게 볼 주식이 아니에요. 이거. 근데 가격이 지금 19,000원이니까 저는 길게 봐서 한 35,000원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스템. 그 다음에 나노팀. 예, 요것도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근데 이건 저점이라 여기 이 정도 한 3만원 이상 올라가면은 좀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일봉으로 보면은 이것이 아주 좋아요. 방열 소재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하나 또 말씀드린 게 에스티큐브. 에스티큐브는요, 제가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기술 이전 후속 미팅을 뭐 하고 있다는 그런 그 뉴스도 나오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말하자면 진단항체 개발 소식도 전하고 그래서 괜찮아요, 회사로서는. 근데 재무구조는 별로지만은 이 종목을 우리 대방들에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 빨간 선 있죠? 빨간 선. 이게 241선입니다. 여기만 부닥치면 올라가네, 이놈의 주식이. 예? 예. 빨간 선만 부닥치면 올라가요. 근데 기관들이 많이 사더라고. 이걸 보시면, 기관들이 이렇게 쭉 사잖아요. 한 일주일간. 여기 연기금도 좀 사고. 근데, 요걸 보면은 이 구덩이가, 두덩이가 딱 들어왔어요. 구덩이. 지금 심리선 25도 들어와서 제가 이게 이런 걸 잘 보잖아요. 근데 이거 손해볼 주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티큐브 요거 소량으로 한번 사놓고 기다려봐요. 그러면 한 10%, 20% 먹는 것은 좀 빠르지 않을까. <laughs> 제가 요거 한번, 우리 대방들에게 한번 선사하는 의미에서 <coughs> 살짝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241선만 타면은 폴딱 뛰고, 폴딱 뛰고, 이제 이거 또 뛸 차례예요. 안 뛰면 여기서 손절매 해버리면 되는 거야. 음봉으로 빠져버리면 바로 그냥 1, 2%에서 끊어버리면 되고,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놔두세요. 요거. 예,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요것이 호재도 있어요. 말하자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진단항체 무슨 뭐 기술 이전, 관문 억제제, 면역 관문 억제제, 뭐 기술 이전 이런 미팅도 하고 그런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에스티큐브, 그 다음에 디아이씨 자동차, 그 다음에 나노팀, 요거 배터리, 그 다음에 저스템, 반도체, 이렇게 오늘은 우리 대박님들에게 네 종목을 한번 얘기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놓고 관심 좀 놓고 한번 매매를 해서 다음 주에 수익을 좀 극대화했으면, 제가 이 토요일날 영상에서는요, 마음을 놓고 종목도 좀 잘 보고 영상을 깊이 있게 많이 꾸밉니다. 평일날은 시간 없어가지고 말하자면 내용이 조금 우리 대박님들에게 불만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좀 이해해 주시고, 오늘은 나름대로 연구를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시간도 많이 나고 그래서 잘 우리 제가 말씀드린 이 유튜브 영상을 잘 보시고 다음 주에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제가 단기 매매에 여러분들 정말로 대한민국 1인자가 되기 위해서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또 우리 대박님들과 함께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종목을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고 나름대로는 얘기하니까 한번 꼭 귀담아 들으시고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